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름에 갈만한 영천의 다섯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천시는 경상북도에 속하며 대구와 포항 사이에 있는 자연경관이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첫 번째 소개해 드릴 곳은 영천호입니다. 영천호는 포항의 공단과 인근 농업용수로 공급하고 있으며 주변에 벚꽃이 많이 피어 봄철에 강변으로 드라이브하기 좋은 백리 벚꽃길이 유명한 곳입니다. 그리고 여름철 강수위가 높아지면 멋있는 구경을 할 수 있는데 모닝글로리라고 부르는 하천 방류 목적의 거대한 원형 배수로에서 자연 방류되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호수 가운데 거대한 구멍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장마철 비가 많이 올 때 자연 방류 현상을 볼 수 있지만 제가 갈 때는 댐 수문을 열어서 수위 조절을 하였기 때문에 많이 넘치는 모습은 보지 못했습니다. 영천에 여름에 오면 또 좋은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영천호 아래에 있는 영천댐 하류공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천댐 하류공원은 화장실, 샤워실, 개수대, 분리수거장이 잘 갖춰져 있으며 영천시에서 관리하는 무료 캠핑장입니다. 특히 공원 내 영천수변 테마파크라고 하는 어린이를 위한 물놀이장이 있는데 영천시에서 관리하는 만큼 좋은 환경에서 무료로 가족들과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 조금 더 넓은 곳에서 물놀이 하기를 원한다면 차로 사 분 거리에 있는 임고 강변공원에도 가족들을 위한 대형 무료 물놀이장이 있습니다. 두 개의 수영장과 분수대, 인공폭포도 있으며 무료 캠핑장 부지가 많은 곳입니다. 자오천을 앞에 두고 인공폭포를 바라보며 자연 속에서 깨끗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물놀이장 주변에는 잘 관리된 잔디에서 야영을 할 수 있으며 주변 펜션과 편의점도 있고 화장실, 샤워실, 개수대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보현산댐 출렁다리입니다. 보현산댐 출렁다리는 아름다운 보현산의 절경을 배경으로 설치되어 있으며 총 길이 오백삼십 미터, 폭 일 점 팔 미터로 국내 두 번째 규모입니다. 출렁다리 주변에는 이 점 오 킬로미터의 탐방로가 있으며 경관 조명과 주차장 등 관광시설과 편의시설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현산댐 집 와이어가 있는데 모노레일 타고 영 점 팔 킬로미터 구간을 올라가서 일 점 사 킬로미터 길이를 집 와이어를 이용해서 두 명이 동시에 하강할 수 있습니다. 최대 시속 백 킬로미터로 하강하니 아찔함은 하늘을 나는 시원한 짜릿함으로 바뀔 것입니다. 이제 더 높은 곳에서 가볍게 트레킹할 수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차로 해발 천백 미터가 넘는 산 정상까지 가는 길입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보현산 천수 누림길입니다. 내비의 주소를 찍고 가면 보현산 천문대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주차장에서 시루봉까지 가는 약 일 킬로미터 정도의 나무 데크길이 보현산 천수누림길입니다. 해발 천 미터가 넘는 고지대에서 시원하게 짧은 트레킹을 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년 칠월 말까지는 일부 데크길이 정비 중이며 정비 구간은 우회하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루봉에서 잠시 쉬면서 아름다운 운해를 구경하였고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였습니다. 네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임고서원입니다.
임고서원은 정몽주의 덕행과 충절을 기리기 위해 임고면 고천동에 창건된 서원입니다. 실제 선죽교는 북한의 개성에 있지만 모양과 크기를 그대로 복원한 선죽교가 앞마당에 있습니다. 한옥 건축물과 주변 정원이 산책하기에 좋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선죽교를 지나면 수령이 오백 년 된 큰 은행나무가 있고 옆쪽에 신서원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신서원의 출입문인 영광루를 지나면 여러 현판이 걸려있는 신서원의 넓은 대청에서 쉴 수가 있습니다. 신서원을 나와서 포은 유물관으로 이동하였습니다. 포은 유물관에는 영정과 포은문집 목판, 지봉유설 목판, 포은집 외에 이백여 권의 서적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잘 관리되고 있는 시원한 공간에서 역사적 인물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임고서원을 나오면 주위에 커피숍이 많이 있으며 아래쪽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걷기 좋은 곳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숲 전국대상을 받은 적도 있는 임고초등학교입니다. 여기는 아는 사람이 많지 않은데 멋지고 거대한 은행나무가 초등학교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조용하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짧게 걷기 좋은 길이고 수업 중에는 교내 출입이 금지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치산계곡입니다. 치산계곡은 팔공산의 북쪽 자락에 있는 계곡입니다.
팔공산이 국립공원으로 관리되고 있는 만큼 맑은 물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캠핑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계곡 바로 옆에 치산 관광지 캠핑장이 있어서 카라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비수기는 육만 원, 성수기는 십만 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곡의 좋은 포인트 바로 옆에 카라반이 있는 곳이 흔치 않은데 기회가 되어 카라반을 이용한다면 색다르게 계곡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여름에 가볼 만한 영천 다섯 곳을 소개해드렸는데 가족과 함께 여름을 즐길 수 있고 더운 여름에 시원하게 걸을 수 있으며 시원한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천에 여름 휴가를 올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 주어서 감사합니다.